지금 시간은 5시 50분입니다. 비가 약하게 내리고 있고요. 날씨가 싸늘합니다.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오늘은 비바람 맞고 달려야겠습니다. 자, 가자. 1km 7분 20초. 오늘은 바다가 한가해 보입니다. 오늘은 아무도 장사를 안 나왔습니다. 야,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다.
12km 피로감이 느껴집니다. 하체에서 피로감이 전달됩니다. 평소라면 지금부터 펄펄 날아야 될 시점인데 그래도 극복하고 달려보겠습니다. 거리를 달려보겠습니다. 1시간 26분 48초 13.9km입니다. 자, 가자. 하이 하이. 1시간 41분 54초 16.8km 달렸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개운해. 오늘은 5분 30초 대 저희의 편안한 페이스를 찾으면서 시종일관 조깅주보다 조금 빠른, 저한테는 5분 30초가 조깅주보다 조금 빠른 기록이네요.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마음이 굉장히 편합니다. 운동 잘했습니다. 여기는 또 비가 내리고 해운대 해수욕장은 비가 내리지 않고 한 5km 떨어져 있거든요.